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되면 기쁘지요. 왜냐하면 내일 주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아직까지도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지만 이제 사정 상황 좋아지면 곧 교회 다 모여 예배 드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교회 오시면 예배당 잘 지어져 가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지상으로 온전히 드러난 모습을 보이며 공사가 진행되니 많이 위로와 기대가 됩니다. 우리 내일 아름다운 주일 예배 드리기를 소원합니다. 칼럼 진행하겠습니다. 사람이 자신 있어질 때, 살다 보면 갑자기 자신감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어떤 일을 매우 열심히 할 때입니다. 이 일이 잘 되건 아니건, 결과가 어떻게 나올 것이건, 아직 결정이 안 됐어도 정말 열심히 땀 흘려 수고하다 보면 삶이 그렇게 자신 있어집니다. 지금 애써 하는 일이 나 혼자 잘 되고 잘 지내자 하는 일이 아닐 때 자신이 생깁니다. 왠지 나 하나 잘 되고 잘 지내자 하는 마음이 전부였을 때에는 때론 괜한 스스로에 대한 자책감과 다른 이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할까 하는 위축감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결코 나를 위한 것이 아니고 나를 통해 많은 어려움 겪는 이웃이 도움을 받을 것이라 생각하면 그렇게 마음이 담대해지고 씩씩해지며 기쁨이 밀려옵니다. 피곤이 오히려 기쁨이고 달려가도 달려가도 더 힘이 날 뿐입니다. 평범한 우리가 갑자기 슈퍼맨이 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실 때입니다. 사명에 사로잡혀 눈앞에 새로운 세계가 전개될 때입니다. 해야 할 일이 눈앞에 어른거려 더 이상 누워있지 못할 때입니다. 나 때문에 눈물 흘리는 이들이 울다가도 빙그레 웃을 수 있다는 확신이 설 때입니다.
삶은 때로 현실뿐 아니라 낭만입니다. 아니, 낭만이 현실일 때도 있습니다. 더 큰 계산은 낭만이 각박함을 능히 이기는 현실적인 힘을 동반할 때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최소한 삶의 계획과 계산 정도는 분명히 하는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 그 계산과 계획을 넘어서는 더 큰 영적 계산과 계획에 능해야 합니다. 주는 것이 남는 것이고 베푸는 것이 복된 길이고 그것을 위해 애쓰는 것이 너무너무 행복한 삶이란 것을 터득하시기 소원합니다. 참 살다 보면 이제 나 하나에 대한 것을 졸업하고 앞으로는 나 외의 사람들을 위해 살아보자 하는 마음 들 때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거기까지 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나님의 은혜 중에 아름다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내일 주일이니까 우리 기쁜 마음 준비하셔야지요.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마음 가지고 하늘 보고 땅을 보고 사람들 보고 내 마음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은혜로 지내시고 내일 예배 때 뵙겠습니다.